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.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삼 구째 돌려보았는데 센터 쪽 떴고 중견수 바라봅니다. 넘어갑니다.
파워, 파워 대단하네요.
그 엄청난 힘을 지금 방금 여러분이 확인하셨습니다. 예상 못하셨죠?
네, 전혀 예.
넘어갈 거는. 예.
힘이 실려가지고 이 잠실 야구장 가장 깊은 곳으로 쭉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.
예. 순식간에 십이 대 사로 여덟 점 차 달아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시즌 칠 호 홈런 안현민. 열여섯 경기 만에 안현민이 케이티 위즈의 팀 내 홈런 선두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보시죠. 타구 속도가 백칠십이 점 삼 킬로미터.
저 두산의 김택연 선수에게 만들어냈던 홈런 방향하고 거의 비슷한 방향이거든요.
예. 안현민 선수의 그 안현민의 탄생을 알렸던 홈런과 지금 보시죠. 예, 타구 방향이 거의 비슷했습니다. 상하 각도 이십육 도.
메이저리그의 흑인 선수들을 타격하는 그런 모습 연상케 지금 하고 있어요.
예. 팀 동료들과 형들의 환호를 받고 있는 안현민 선수입니다.